비육은 어디서 하세요?
이거 저건, 암소비 저쪽 너무 가요.
저기. 어, 어, 숫소는 무조건 다 이제 내보내니까
예, 수소는 없어요.
제각은 안 하시나 봐요?
예, 제가 안 해요.
뭐 이제 일부러 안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, 네,
아니, 제가 할래니, 아, 힘들어, 못해, 그게.
네, <laughs>
그리고 또 제각을 하니까 소 같진 않아.
네, 아,
좀 노는 새끼 같은 게 그래가지고.
<laughs>
여기 이제 저 비육하는 소는, 이제 뭐 이모색이 있거나, 그 다음에 늙었거나, 이제 새끼 관리를 못하거나, 뿔구가 짙거나, 이런 거 이제 비육으로 빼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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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네, 어,
이 비육하는 거예요.
얘네들이 이제 새끼 가진 채로 비육을 하는 거죠?
예, 예. 지금 여기 있는 놈들이 난 거예요, 요것들이.
아,
요 놈이 여기에 168개월이에요.
168개월이요? 어,
다 새끼 났고, 여기까지 새끼 다 난 거고, 여기 새끼 안 난 놈이 요거하고, 저 지금 앉아있는 놈.
예, 예, 예.
요건 새끼 안 난 거예요.
음,
이거 이모색이 있어서 이제 뺀 거고,
어디에 있어요?
저 주대하고 저 귀가 검잖아.
어,
그리고 저쪽에 이제 저쪽, 저거는 또 배가 허해갖고 뺀 거고.
음, 예,
저 서 있는 놈. 저런 놈도 이제 여기도 있고. 배가 약간 이모색이 있잖아요.
예, 하얀 거요. 예,
저거는 이제 저 모가지에 저 혹이 나갖고 이육으로 뺀 거고, 저도.
예. 아,
저 놈도 저 목덜미 밑에 저 잘 자란 거 뭐 있잖아요.
예, 뭐 이상하게 뾰루지 같이 있네요.
예, 예. 예, 비육으로 뺀 거.
음,
여기 차이를 넉넉하니까 여기다 한 마리 그냥 만든 게. 이렇게.
여기는 왜 한 마리만?
여기 새끼가 있잖아.
아,
이거 난지 이제 5일 됐다, 5일. 이거 하나 새끼. 이거 5일 되고, 5일.
어,
이래갖고 이제 한 열흘 정도 되면은 저쪽으로 이제 확산시켰습니다.
예, 어, 요거 이제 뿔에다가 파란색 라카칠 해 놓으신 거는 이제, 아, 표시해 놓으신 거예요?
요 새끼 날놈들. 예. 저놈들은 이제 아까 돋아먹이기 하는 식으로 조금 더 줘야 되니까.
예, 예, 어,
같이 있으면 어느 놈인지 모르잖아요.
예, 그쵸.
그러니까 이제 뿔에다 표시해 놓으면 그 놈은 양을 조금 더 주고.
음,
요것도. 이거 다 이제, 예.
어, 예, 얘도,
요 새끼 이제 가져갖고 돋아먹이기 해야 되는 것들이.
예. 아, 돋아먹이기 해야 되는 애들.
예. 그 표시를 해놓으면은, 뿔에다 해놓으면은 돋아먹이기가 쉽지.
예, 예. 별도로 추가로 줘야 되니까.
별도로 추가로 줘야 되는데, 어느 놈이 좀 금방 찾으려면 뿔을 해놓으면 다 가져가서 주면 되니까.
예, 예. 어,
그렇게 쉽잖아요.
예, 그렇죠. 여기는 바람이 잘 불어요.
여기요?
예.
여기 꼴짜기가 이래 막혀 있었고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진 않아요.
그죠? 그리고 선풍기를,
좀 24시간 돌려, 이거. 이제 온도 제어를 해가지고 저녁에도 이제 온도 세팅을 해놓으니까 이제 도는 게 이제 속도가 늦지.
네. 예, 예.
아, 이제 온도가 안 올라가, 예, 선선해지면 이제 온도 제어를 해가지고 지가 알아서 이제 조정해서 돌아가는 거예요.
아, 저기, 선선해지면은, 예, 예, 예. 여기 저 위에 이제 선라이트로 해놓은 게 보니까 요 횡성 쪽은 이런 식으로 우사가 많이 지어졌더라고요.
예.
근데 너무 덥지는 않나요?
아, 덥진 않아요.
해놓으면? 괜찮아요.
예. 근데 저 남부지방은 저 개폐식을 많이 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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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는 겨울에 눈이 이렇게 많이 안 오니까 개폐식이 되는데, 여기 개폐식으로 하면 겨울에 열질 못해.
안 오니까. 예, 예. 그쵸.
위에 눈이 녹질 않고 이제 쌓여 있으니까 그거를 올리고 내리고 못해.
예, 예, 예. 맞아요.
그래서 여긴 개폐식이가 부담이 가요.
그리고 저기 천장도 각도가 좀 가파라야 되더라고요.
예, 예.
여기는. 예,
그러니까 남부지방하고 여기는 틀려요.
예, 예,
남부지방도 가봤지만 거긴 개폐식이 많아. 근데 거기는 별 수밖에 눈이 와도 금방 녹아삐니까.
예. 그죠, 그죠.
근데 여기는 오면은 여기 그냥 쌓여 있어요.
예,
그냥 이만큼씩. 그러면 이 넓은 쪽에 전체가 그렇다면 그 무게가 얼만데.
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개폐식이 안, 예, 개폐식이 안 돼.
못 버티죠. 예. 어,
단점이 그래요. 개폐식 하면 돈 들여서 하면 좋긴 좋은데 그게 안 돼.
예, 예.
높진 않으니까.
원장님 위에 물 안 뿌려주세요?
아유, 그래. 아유, 요새 가끔씩 비가 오니까 안 뿌려져.
습해서.
어.
어, 예.
원래 여기 물 올려갖고 여기 물 떨어지게 이렇게 좀 해놓으면
스프링클러 해놨거든요, 저게.
아, 수냉식, 이렇게,
근데 오늘도 할래니 뭐, 밀실에서 뭐 또, 비 온다 그러니까 안 돌리고.
습하네.
아, 퇴비는 어떻게 관리하세요? 똥은?
똥은 쳐갖고 저 퇴비장에서 이제 부수도 검사 해갖고 이래갖고 내 붙이는 밭이 한 10,000평 되니까, 예.
예, 예, 예. 아, 아, 농사하시는데 쓰시는 거예요?
그 내가 이게 호밀 그래서 다 생산한 거예요, 거기서. 거기서 생산했는데 글로 이제 밭으로 이제 환원해 나가죠.
아, 예. 부숙도 검사하는데 뭐 어려운 거는 없으세요?
이제 좀 길어, 이게.
아, 좀 더 쌓아놔야 되는, 부숙해야 되는 기간이?
부숙하는 기간이 길어 보니까 여기 적재되는 게 많아.
예, 예. 어,
그래서 퇴비장이 커야 돼.
네, 아까 보니까 퇴비장 크더라고요.
큰데 지금 이제 요거 또 쳐서 나가면은 꽉 차.
예, 예, 음,
지금 원래 호밀 비고 나가려는 게 검사해갖고 나가도 되는데 저 지금 나가도 되는 거 저기 있는 게.
네, 어,
근데 이게 일주일에 두세 번씩 비가 오니까 밭이 질어갖고 퍼내지 못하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어,
그래갖고 못 나간 거예요.
음,
그렇지 않으면 저기 똥 없어요.
그리고 요거 이제 싹 밀어서 들어가면 되거든.
요거는 얼마 만에 한 번씩 치우세요? 똥은?
요거는 이제 내가 저 아까 로다로 바가지로 해갖고 요 앞쪽에 이제 질면 앞쪽 한번 싹 밀고, 쭉 밀고 하니까 보통 한 1년에 한 3번 정도 친다고 보면 돼요.
예. 예.
한 4개월에 한 번, 네, 4개월에 한 번 정도, 그 정도 꼴 정도.
그래도 뭐, 예. 다 비슷비슷하신 것 같아요. 다른 데도 여기 한 3번 정도 치시더라고요.
예, 예, 예. 그래, 이제 저기, 이제 뒤집어 주는 거 한 두 번, 세 번 뒤집어 주면은 나오더라고요.
예. 예.
한 3개월 이상 되니까 나오더라고요.
예.
그 수가 나가도 된다는 저게 나오더라고요.
어, 그러면 다 봤네요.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예. 뭘 잘했는지도 모르겠네.
<laughs>